어떻게 하면 내가 좀 재테크를 하면서 잃지 않는 재테크를 할 것인가 고민이 많으실 건데 피투피가 아주 훌륭한 대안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헬로펀딩의 최수석 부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피투피 금융은 온라인 직거래 금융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투자자와 차주를 직접 연결시키면서 높은 수익률로 투자 수단을 만들어드리는 새로운 핀테크 금융 기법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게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아파트 담보대출과 같은 부동산 담보형 상품, 신용카드 가맹점 매출 채권을 선지급해드리는 유동화 상품, 이런 여러 가지 상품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피에프 상품은 수익률은 높지만은 여러 가지 리스크도 많기 때문에 그 리스크를 잘 제대로 분석해낼 수 있는 투자 심의 조직이 있는가, 그걸 보셔야 될 거고요. 아파트 담보대출 같은 부동산 담보대출은 안정성은 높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엘티브이라 해가지고 아파트 가격 대비 대출이 어느 정도까지 나가는 걸 보셔야 될 겁니다. 동산이라든가 또는 매출채권 유동화 상품 같은 경우는 매출이 확정된 신용카드가 사용된 그런 것만 가지고 빠르게 유동화시켜주는 절차를 밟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안심 투자 환경을 만들고 있다. 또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피에프 상품 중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것은 이제 준공자금 대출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피스텔이 십 층짜리인데 구 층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때 자금이 좀 부족한 경우가 있거든요. 준공을 시키기 위한 자금인데 준공자금을 할 때는 공정률이 제대로 체크됐는가, 완벽하게 사용 승인이 나고 분양이 된다든가 또는 다른 금융기관을 통해서 대환대출을 받을 수 있다든가 그런 부분이 되는가를 잘 체크를 해보시면 아주 수익률 높은 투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후순위 피에프 대출인데요. 일반 금융기관에서 먼저 피에프가 나가고 피투피 회사들이 따라가는 그런 형태가 되는데 상환 지원이 제대로 가능한 내용인가 그 부분을 잘 짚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준공이 되고 나서 일반 금융기관을 통해서 대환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은 분양대금으로 상환이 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피투피 회사가 제대로 체크를 해놨는가 그 내용을 확인해 보고 나서 투자를 할 수 있으면 될 거고요. 요즘은 또 이제 시행이익 유동화라는 게 있습니다. 오피스텔 사업을 했는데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돈을 받으려면은 한 일 년 있다 받아야 되는 거죠. 그 돈을 좀 미리 땡겨서 지금 현재 받고 싶다. 그런 시행이익 유동화도 있는데 그 사업 이익이 현실화될 수 있는가, 그 사업이 마지막까지 잘 갈 수 있는가를 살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일반적으로 현재 피투피 투자 상품들의 투자 수익률이 연 십오 퍼센트 정도에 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수익률입니다. 그렇지만은 high risk high return 그런 형태처럼 원리금 보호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피투피 회사를 잘 선택하는 겁니다. 그 피투피 금융사가 어딘가, 아, 그래서 그 회사의 업력이라든가 또는 이제 누적 대출에 그 상품을 만들어내는 분들이 어떠한 경력과 경험을 가지고 있는가, 그런 걸 잘 선택하셔야 될 겁니다. 두 번째는 그 피투피 회사에서 취급하는 투자 상품을 제대로 잘 분석하는 거죠. 어, 수익률은 높지만은 여러 가지 리스크도 많기 때문에 그 리스크를 잘 제대로 분석해낼 수 있는 제대로 된 투자 심의 조직이 있는가, 그걸 보셔야 될 거고요. 투자 상품을 이제 분석하시면서 그 리스크를 어떻게 잘 hedging하고 있는가, 그런 내용을 잘 보셔야 될 거고요. 피투피는 굉장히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 원 이상만 있으면은 굉장히 다양한 상품에 투자하면서 투자에 대한 금융 지식, 그런 간접 투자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죠. 만 원씩 투자하면서 아, 이 상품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상환이 되는구나 하시다 보면은 부동산 직접 투자의 길도 아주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유용한 공부가 될 수 있는 거죠.